매일 드리는 기도하심으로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새로우신 주님의 인자와 자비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절망이 가득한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에 주님의 사랑을 비추어 주옵소서. 부모 없는 아이들, 가족 없는 노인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 나라에 평안을 주시고 복음 통일의 시대를 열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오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양입니다. 이백팔십육 장 찬송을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구 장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린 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 오늘 전도서 구 장 말씀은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가 이 죽음이라는 고 하는 것을 누구나 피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설명하고요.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그래도 이 땅에서 살아있는 게, 살아가는 게 좋다, 그 삶을 즐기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까지는 해 아래 사는 인생에게 어, 누리도록 허락하셨는데 결국은 스올에 들어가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알 수 없는 인생 가운데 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다시 기억하라, 이런 말씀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전도서 구 장 말씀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아래 있음을 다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먼저 우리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살펴보면 해 아래 있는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모든 자에게 이 모든 것은 일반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 절에 보시면 모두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다, 다르게 생각을 하면 섭리이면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모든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말씀하고 있어요. 죽음의 이 보편성을 다루면서 모든 자, 선한 자나 악한 자나 결국에는 이 죽음을 향해서 삼 절에 보시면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라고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보시면 그래도 이 땅 가운데 사는 게 낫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사 절에 비유가 있습니다. 산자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이런 비유를 말씀하고 있죠. 근데 전도서 말씀에 제가 어제까지도 죽는 게 낫다라고 계속 구절, 반복 구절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산, 사는 게 낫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생명 부지하면서 그래도 이 땅에 인생살이가 낫다라는 개념일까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살아있다는 것이 아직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거예요. 아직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가능성입니까? 무슨 희망입니까? 하나님 안에, 하나님 통치 안에 들어올 수 있는 희망, 그 가능성, 하나님 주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회개하고 하나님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가능성과 희망이 아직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영접할 수 있는 그 희망의 시간이 살아있을 때 아직 낫다라는 거예요. 죽음은 잊어버리면 아무 상도 못 받는다 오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희망을 하나님께서 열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이나 우매한 자들이 장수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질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장수의 내용들은 허락하신 시간입니다. 희망을 향해서 기회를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 일입니다. <coughs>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겠지만 대구 지하철 화재 사건입니다. 이천삼 년에 무수한 사람들이 이 화재 사건을 통해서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근데 제가 대구에서 그때 사역을 했었습니다. 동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 전도사였습니다. 우리 교인들은 한 번도 피해자가 없어서 너무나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고 한편으로 너무나 슬펐습니다. 맞는 말이겠지만 그 말씀하신 그 목사님에게도 참 야속하더라고요. 그곳에 지하철에 이백 명이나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다 죽어갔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도 있었어요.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도 있었습니다. 대구 지역이 다 초상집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슬퍼할 것은 기회를 잃어버린 자들이 있어요. 회개할 기회, 하나님 손 안에 들어올 기회, 하나님 통치 안으로 들어올 기회를 잃어버린 자들이 수백이, 백 명이 그렇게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게 저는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기만 하라, 이 심정을 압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올 탕자를 살아있기만 하라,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언덕 너머 늘 저녁마다 나와 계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 아십니까? 살아있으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대로 멸망하지 않고 음부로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입니다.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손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통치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모든 자들에게, 살아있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경고 아니겠습니까? 모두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모두가 늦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강도 한 명이 회개하여 마지막 순간에 주님께 구합니다. 주님, 주님 나라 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어떤 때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셔서 얻은 영혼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다 기억합니다. 집 떠난 영혼들, 세상에서 방황하는 우매한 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 이 설교를 동영상으로 어, 듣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가족 가운데 믿지 않은 영혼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가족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다리신다는 것을 믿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살아있으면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왜 영적인 부분을 이제 곧 스올이 기다리고 죽음이 기다리는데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늘 했던 기도라고 흐릿해집니까? 감격이 간절히 기도하지 못합니까? 응답될 때까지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어, 저희 부모님 가족이 예수 믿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서 그 중학교 때 그 어린 마음에 우리 부모님, 우리 어머니, 아버지 구원해달라고 새벽마다 대학교까지 갈 때까지 제 삶을 들여서 새벽마다 부르짖었습니다. 얼마나 간절히 부르짖었는지 몰라요. 사경에는 그 꼬맹이가 다 따라다녔어요. 엄마 아빠 몰래 따라다니고 무슨 뭐 집회가 있으면 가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했던 그 시절이 기억납니다. 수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결국에는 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늘 예배 자리를 힘쓰는 분들로 다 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목사님들에게, 교구 목사님들에게 기도 제목을 주실 때 가장 좋은, 가장 급박한 기도 제목은 가족 가운데 잃어버린 영혼, 그 이름 적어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이 구원 사역에 주님의 이 구령의 강령 아니겠습니까? 이 사역에 저희들도 함께 늘 동참하겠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같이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해 아래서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스올에 가서는 그런 것조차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스올을 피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고작 한시적이고 유한한 이 삶 가운데 그거라도 즐기라는 거예요. 스올이 뭡니까? 지옥이에요. 음부라고 표현합니다. 지옥에 가면 이런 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으면 왠지 부담스럽습니다. 뭔가 이렇게 누리라고 얘기하고 즐기라고 말씀을 하는데 왠지 뭔가 이상한 찝찝한 마음이 들죠. 가령 이런 거예요. 공부하는 애들에게 그래, 게임 많이 해라, 놀아라, 나중에 대학 떨어지고 직장 못 구하면 아르바이트 하느라고 바쁠 테니까 그때는 그거 게임도 못하고 놀지도 못하니, 뭐 이런 이런 말씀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복음이 아니라 심판에 대한 경고 아니겠습니까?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자들에게, 하나님 통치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누림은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알죠. 이게 어디로부터 왔는지, 누가 주신 것인지, 이게 어떤 기쁨이요 어떤 누림인지, 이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 안다는 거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면서 누리는 사람과 이건 내가 벌었으니 내가 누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렇기 때문에 결국 기다리고 있는 스올을 우리는 넘어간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은 이 스올을 넘어갑니다. 죽음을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이 모두 하나님 손안에 있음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남은 몫은 스올입니다. 죽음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 반면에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손안에서 그 통치를 받아들이고 또 고백하는 우리는 이미 스올을 넘어갔습니다. 죽음의 심판을 넘어갔습니다. 죽음 넘어 새로운 생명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표정이 너무 어두우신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행복하다. 네, 행복해지셨습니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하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런 자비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손에 있고 모든 세상이 하나님 통치 아래 있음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믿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행복한 오늘 이날 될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것은 먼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모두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 늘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희귀병, 난치병으로 앓고 있는 환우들의 삶이 주님의 만지심을 통해 고침받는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한국교회가 겸손함으로 새로워져서 세상 가운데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허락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모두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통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실을 믿고 의지합니다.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시간을 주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열려 있다는 것을 알고 주셔서 하나님 우리 교인들 중에 교우들 중에 이 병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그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받게 하시옵소서. 치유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의 크신 능력으로 제가 주의 손길을 바라보셔서 하나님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 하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시옵소서. 제 아버지 하나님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풍랑될 것 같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